첫 시작을 보면 알아. 자, 무, 물을게. 두 점 사이의 거리를 하고 있는 사람? 없어? 원으로 하고 있는 사람? 뭐야? 없어? 대입하고 있는 사람? 코시즈 받았지? 자, 사랑하는 여러분들, 잠깐만 시작합시다. 두 직선인 건 인지가 됐죠? 아, 일단 직선을 그려. 첫 번째 거는요, x절편 이고요, y절편 이예요. 이렇게. 두 번째 거는요, 어, x절편이 이분의 삼이고요. 아유, 진짜. y절편이 삼인 것 같습니다. x절편은 이분의 삼이고, 잠깐만 좀 찍어야겠다. 이렇게. 아, 좀 크게 할걸. 괜찮아. 뭐, 뭐 인생 뭐 이런 거죠. 이분의 삼이 거기 안 있잖아요. 봐줘. y절편이 삼이니까 이렇게. 이 직선은 이엑스 빼기 y 더하기 삼은 영. 이 이름은 참 기특했을 텐데 선생님 푸는 방법이 너무 많아서 어쩔 수가 없는데요. 막 어쩔 줄 모르겠는데요. 이러길 바랬는데. 이거 최소값 들고 하라 그랬죠? 최대 최소 문제 해법. 첫 번째, 그래프 해석. 두 번째, 는 K. 세 번째, 공식. 됐죠? 는 K. 로 풀고자 한다면 얘는 원으로 해석하겠다는 소리고, 중심이 원점이고 반지름이 루트 K인 원인 거지? 그러면 중심이 원점? 안녕? 나 원점인데? 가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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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! 가! 가. 가. 이게 제일 짧을 것 같지 않아요? 아니에요? 그, 그런 것 같죠? 그래서 원의 방정식에서 반지름을 이용해서 구할 텐데 어차피 말이다. 내가 그랬잖아. 이런 거를 보면 이게 보여야 된다고. 아니, 루트까지 씌우지 말자. x, y랑 영, 영 사이의 거리의 제곱으로 봐야 된다고. 그게 원이잖아. 원점으로부터 일정한 거리로 떨어져 있는 점들의 모임이 원의 방정식이잖아요. 그러니까 얘를 보는 순간 두 점 사이의 거리로 해석할 줄 알았었어야 된다고. 그게 원의 방정식의 입장이기도 하니까. 근데 거리의 최소값을 구하라는 얘기는 이 방식으로 해석해도 되고 저 방식으로 해석해도 되고 마찬가지 얘기가 이 엑스와이가 직선 위의 점이죠. 직선 위의 점에서부터 원점 사이의 거리가 가장 짧으래요. 그러니까 해보면 되지 뭐.
거리 구해봐. 안녕? 거리. 너는 어, 이하고 일이니까 루트 오. 빵빵을 대입했죠? 그러면 삼이 될 거야. 얘는 거리가 이게 나오고, 혹시 이럴 수 있잖아. 내가 그림을 잘못 그렸을 수도 있잖아. 뭐 이럴 수 있잖아요. 혹시 의심이 되면 또 해보세요. 거리를. <clears throat> 얘가 일 대 일 대 루트 이니까 루트 이분의 빵빵을 집어넣었어요. 이가 되는 거죠? 루트 이가 될 거라고. 이렇게. 그러니까 얘는 오분의 삼 루트 오가 될 거고 얘는 루트 이가 될 거니까 <clears throat> 짧은 건 택해도 뭐 되는 거잖아요. 눈치가 어느 게 짧아 보여요? 아, 그런 눈치는 없어요? 어느, 어느 게 짧아 보여요? 집에 가요? 어? 집에 가요? 그림을 봐도 알잖아. 오분의 삼 루트가 더 커 보여? 더 작아 보여요? 근데 어? 어? 응? 응? 그래프 잘못 그리지 않았냐? 이게 기울기 양수잖아. 잘못 그렸네. 아, 그러네. 잘못 그렸네. 어, 그러네. 잘못 그렸. 얘기 좀 해주지. <clears throat> 아, 아, 잘못 그렸네. 무슨 일 있었어요? 아, 다 수정하고 있습니다, 지금. 이런! 아, 미안해. 잘못, 아, 잘못 그렸네요. 기울기 양수잖아, 이 새끼. 뭘 잘못 계산했나 보다. Y절편은 삼이 맞고요. X절편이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군요. 아, 그렇군요. <laughs> 미안, 미안해요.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삼, 삼이 됐죠. 그러니까 너희들이 이렇게 실수하지 마시고. 알았죠? 어, 뭐, 뭐 한 거야? 여기 삼이고요. 여기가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니까 이렇게. 아, 네, 죄송합니다. 이렇게 된 거죠. 그러니까 뭐 그래도 뭐, 뭐 할 수 있습니다. 얘가 어, 두 가지 방식이 가능한데 중심이 원점이고 반지름이 루트 K인 원을 이게 그린다고 해도 그린다고 해도 거리를 따져야 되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너랑 너 사이의 거리, 이게 반지름일 테고, 그죠? 그 다음에 너랑 너 사이의 거리 반지름일 테니까 두 개의 반지름을 비교를 해서 분석합니다. 이 소리는 원의 방식 입장에서 푼 거고요. 그 다음에 두 점 사이의 거리 입장에서 풀게 되면 마찬가지로 하시면 되겠죠. 된 거예요? 그래요. 그러니까 어쨌든 뭐 두 가지로 해석이 가능하다. 그것만 좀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계산 마무리 안 해도 되죠? 그래요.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잊지 마시고. 그 다음에 <laughs> 참나. 인생 뭐 그런 거지 뭐. 자, <clears throat> 삼백십육 보세요. 꼭 기억합니다. 틀리지 마시고.
아, 지금 나온 게 하나 더 할까요? 할까 말까? 할까 말까? 어? 아, 뭔가를 지금 하나 더 할 생각이거든요? 할까 말까? 할까 말까 하라면 하라면서요. 그지? 할까 말까 고민할 때는 하래요. 니네 학교 분명히 나올 거다? 분명히 나올 거다? 야! 야! 이거 만족한대요.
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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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되는
할 수 있어요?
이 학기 때문에
이거 이 학기 때 나오는 거 아니야.
언제요?
어, 지금 거야. 어, 지금 거야. 당황하지 마세요. 무리함수 그리려고 했어요? 아니에요. 니네 자꾸 이럴래?
Y 제곱
그래! 제곱을 하자.
풀고
그래! 했다 이거야?
X 넘김 플러스 Y 제곱 원.
그래! 원이라 이거야? 그런데 y값이 양수만이니까 위쪽 반원 얘기하는 거야?
네. 네? 그런 거야. 아, 그런 거야?
거꾸로 합니다. Y의 제곱은 니네 이거 나올 겁니다. 이 빼기 x 제곱이었죠? Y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에 이 마이너스 x 제곱이 됩니다.
네.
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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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잖아요? 그렇잖아요? 그러면 y는 플러스 루트 거식이라는 소리는 원이 있는데 y 값이 항상 양수여야 하므로 여기에 위에 있는 것을 나타내게 되고 이 위에 있는 것이 y는 루트 이 마이너스 x 제곱이라는 소리, 그 다음에 y는 마이너스 이게 나와 있다는 소리는 아래에 있는 것을 나타낸다는 소리이고 너는 y는 마이너스 루트 이 마이너스 x 제곱이라는 소리. 시험은 이렇게 나와. 너를 분석하세요라고 나와. 그러면 일단 제곱을 하는 거야? 제곱을 하는 거야? 제곱을 해서 아 원의 위냐 아래냐 원의 오른쪽이냐 왼쪽이냐를 판단하러 가는 거예요. 됐어요? 근데 문제가 얘였지. X 더하기 y의 최대 최소를 구하라지. 뭐로 놓고 풀어요? K. 그러면 y는 마이너스 x 더하기 k가 되는 거지? 그러면 k는 y 절편과 관련이 있으니까 가장 k가 클 때는 아마 이럴걸? 그래 보이지 않니? 가장 k가 작았을 때는
뭐 어떻게 알아?
이럴 때지? 보이죠? 아, 요것만 쓰잖아요. 요것만. 그러니까 아까 했던 것 같은데 뭐 또 해볼까요? 이렇게 있으면 원의 일부분이잖아요. 그러면 원점과 요 직선 x 더하기 y 마이너스 k는 영 사이의 거리로 표시를 해야 할 거고, 원의 방정식에서 반지름의 길이가 루트 이였잖아요. 이렇게 일 대 일 대 루트 이니까 루트 이분의 빵빵을 대입했죠. 절대값 k가 돼서 루트 이가 된대요. k 값이 어, 플러스 마이너스 이가 나올 텐데 얘는 여기에 있는 이만 쓰자는 소리고, 요렇게 k 값이 최대값이 이란 얘기고요. 최소값은 여기 지날 때예요. 여기가 마이너스 루트 이 콤마 제로를 지날 때입니다. 그래서 준식에 집어넣으면 되겠죠. x 대신에 마이너스 루트 이를 집어넣었어. y 대신 영을 집어넣었어. k 값이 마이너스 루트 이 나오지? 됐어요? 그러니까 x 더하기 y의 최대값은 이입니다. 최소값은 마이너스 루트 이입니다. 이렇게 결정할 수도 있겠죠. 음, 음, 음. k 값이 접할 때가 여기 이라는 얘기잖아. 여기를 지날 때 k 값은 y 절편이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루트 이라는 얘기잖아. 그러니까 너에서부터 너기까지 못 움직이잖아. 이렇게. 최소값은 너, 최대값은 너일 거 아니야. 됐죠? 지워, 지워도 돼요? 지워도 돼요? 음, 그래. 요 정도까지는 알자. 이거 평행이동할 수도 있다. 내가, 내가 좀 험하게 하니? 너무 괴롭히니 내가? 아니지? 눈빛이 아우 씨, 수학 그냥 안 하고 말지 뭐 이런. 안 해, 씨 이러는 거 아니야? 혹시 이 정도까지 험하게는 낼 것 같지는 않은데요. 니네는 도형의 이동도 시험에 들어가잖아요. 그죠? 도형의 이동까지 시험에 들어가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네 글쎄.
오, 어.
이렇게 써 있잖아요. 그러면 집에 가고 싶어 하지 마시고 시험 범위 안에 있는 문제일 거잖아. 그러니까 얘를 변신을 시키기 시작해. 마이너스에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칠이라고 쓸 수 있을 거고요. 마이너스에 x 마이너스 일 괜히 하는